내가 해야 할 일 결정했어. 이젠 포기하지 않을 거야. 네가 위로해줬으니까.
로스트아크 특별 과정 반갑습니다.
계속 살아가도 된다고 말해줘서.
저는 로스트아크 교관 포포입니다. 여러분들의 교육대장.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수요일 열두 시 로스트아크 시즌투가 시작됐습니다. 대규모 업데이트라 엄청 기대하고 들어갔더니 이건 뭐 뭐부터 해야 될지 감이 안 옵니다.
약간 뭐라고 해야 돼요? 다른 게임에서 느끼셨던 것 중에 뭐 대박을 뭐 드랍 같은 것도 그렇고 아 이거 대박해서 너무 기쁜 그런 아이템이 나오는 경우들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만족감을 좀 높이기 위해서 장비 성장 방식에 대해서도 좀 손을 볼 예정입니다.
이 새끼 뭐야?
죄송합니다.
너 인성 문제 있어?
이걸 다시 찾아야 된다니 진짜 하, 막합니다. 시즌투에 받은 대체자금 보상도 새로 이렇게 일일이 까야 합니다. 하,
사랑해요.
With all 알피지 fans인데요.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. 같이 잘 만들어 보자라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원정대 레벨 보상, 모험에서 보상, 호감도 보상, 모코코 씨앗, 미술품, 거인의 심장, 섬의 마음, 스킬 포인트 물약, 특성, 이 모든 게 초기화됐습니다. 심지어 액세서리도 보상을 받았는데 쓰지 못할 정도입니다. 새로 생긴 시스템 한번 봤습니다. 원정대 영지, 카오스 던전, 리버스 루이나, 어비스 던전 개편, 새로운 내실 등등. 할 게 없다고 했더니 기존에 있던 걸 세분화를 시켜놨습니다. 음, 이거 필요하면은 현질을 해야겠네. 이건 뭐 일일이 드래곤볼 마냥 다 내 스펙 모아놨더니 한순간에 그냥 종이 쪼가리처럼 이렇게 쫙 찢어서 뿌려놨어요. 예. 자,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시즌투. 말도 많고 탈도 많던 시즌원이 끝나고 시즌투가 시작됐는데요. 이거 솔직히 아직은 오픈된 지 일주일도 안 돼서 그런지 감이 안 잡힙니다. 완전히 새로운 게임 같아요.
근데 뭐 늘 그래왔듯이 우리는 방법을 찾아내겠죠. 자, 그럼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다면은 밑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